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현금 입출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시는 현금 거래가 세무조사의 빌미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오월부터 세무공무원 성과급 제도가 강화되면서 세무조사가 더욱 엄격해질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무사 김세연입니다. 오월부터 바뀌는 세무법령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하고 계시더라고요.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시니어 분들께서 현금을 찾는데 왜 이렇게 복잡해졌냐, 국세청에서 전화가 올까봐 걱정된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실제로 작년부터 현금 거래에 대한 신고 기준이 점점 강화되고 있고 올해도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제가 오랜 세무사 경험을 바탕으로 어르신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상담받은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칠십 대 어르신이 손자 결혼자금으로 현금 천오백만 원을 인출했는데 삼 주 후에 국세청에서 연락이 왔어요. 자금 출처를 설명해 달라고 하더군요. 혹시 보이스피싱 당한 것은 아닌지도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이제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인과의 거래에서 현금이 가장 안전하다, 은행 거래보다 현금이 낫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상은 정반대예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현금 거래가 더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금거래 신고 기준이 변화되었습니다. 먼저 현재 현금거래 신고 기준부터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은행에서 하루에 일천만 원 이상 현금을 인출하거나 입금하면 자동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됩니다. 이 정보는 국세청과 공유되어서 국세청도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입출금 기준은 하루 기준입니다. 같은 날 같은 은행에서의 경우입니다. 입금과 출금은 따로 계산합니다.
오백만 원 입금하고 오백만 원 출금해도 각각은 일천만 원이 안 되니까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현금 거래만 해당됩니다. 계좌이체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족 간에 아무리 큰 금액을 계좌이체해도 국세청이 당장 알 수는 없습니다. 계좌이체 내역은 국세청에 자동으로 통보되는 시스템이 없거든요. 실제 사례로 예를 들어볼게요. 우선 이런 경우 신고가 됩니다. 오전에 한 은행에서 현금 천이백만 원을 인출할 경우 신고됩니다. 다음은 신고가 안 되는 경우입니다. 오전에 오백만 원 입금하고 오후에 오백만 원 출금할 경우 신고되지 않습니다. 계좌이체로 이천만 원을 송금할 경우 신고되지 않습니다. A은행에서 육백만 원 인출하고 B은행에서 육백만 원 인출할 경우 신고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같은 은행에서 같은 날 천만 원 이상 인출, 입금할 때만 신고가 됩니다. 그럼 매일 천만 원 이하로 구백구십만 원씩 매일 입금하면 되겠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런 꼼수를 대비해서 만들어진 제도가 있습니다. 의심거래 보고 제도입니다. 일천만 원 이하라도 은행 직원이 의심스럽다고 판단하면 금액에 상관없이 금감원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같은 사람이 비슷한 금액을 반복적으로 현금 거래하면 백 퍼센트 신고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안 하던 현금 거래를 갑자기 자주 하거나 금액을 일부러 쪼개서 거래하는 것 같을 때, 예를 들어 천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오늘은 구백만 원, 다음날 또 구백만 원, 그 다음날 또 구백만 원, 이런 식으로 쪼개서 인출하는 경우이지요. 이런 경우 의심스러운 거래로 볼 수 있겠지요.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신고 기준이 이천만 원에서 일천만 원으로 낮아졌습니다. 왜 이렇게 기준이 강화되었을까요? 정부에서 자금 세탁이나 탈세를 막으려고 계속 기준을 강화하고 있어요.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피해 사례가 많아진 것도 기준을 강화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국세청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이런 금융거래 정보를 활용한 세무조사가 일만 사천 건이 넘었고 추징한 세금이 이조 원이 넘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현금 거래가 이렇게 조심스럽다면 계좌이체는 어떤지 알아보아야겠죠?
은행 계좌 거래와 현금 거래, 뭐가 더 안전할까요? 많은 분들이 현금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현금 거래가 더 위험합니다. 현금 거래가 위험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자동신고 시스템과 의심거래 가능성 외에도 나중에 자금 출처를 설명하기 어려운 증빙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현금 거래가 많으면 세무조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현금 거래가 더욱 위험합니다. 그렇다면 계좌이체가 더 안전한 이유를 설명해 드리죠. 우선 계좌이체의 장점입니다. 계좌이체는 자동 신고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큰 금액을 가족에게 계좌이체해도 국세청이 당장 알 수 없습니다. 계좌이체 내역은 국세청에 자동으로 통보되는 시스템이 없거든요. 그럼 국세청은 언제 우리의 계좌 내역을 볼 수 있을까요? 그건 좀 이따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계좌이체의 장점은 명확한 기록이 남는다는 것입니다. 거래 내역이 모두 기록에 남아서 나중에 세무조사를 받게 되더라도 설명하기 쉽습니다. 세 번째, 계좌이체의 장점은 정당성을 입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세무조사를 혹시나 받게 되었을 때 돈의 흐름이 투명하게 드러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칠십 세 김씨는 집을 팔고 받은 돈 오천만 원을 현금으로 찾아서 다른 은행에 입금했습니다. 두 번 다 자동 신고되어서 국세청에서 자금 출처를 확인하는 연락이 왔어요. 같은 상황인데 다른 사람은 계좌이체로 처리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끝났지요. 시니어 분들이 특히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큰 돈을 현금으로 관리하지 마세요. 거액 거래 전에 은행 직원과 미리 상담받으세요. 거래 내역서, 계약서 등 증빙 서류를 잘 보관하세요. 그렇다면 계좌이체로 거래한 내역은 국세청에서 언제 알 수 있냐고요? 세무조사를 시작했을 때만 가능합니다. 은행 계좌는 금융정보보호법 때문에 개인의 계좌 내역을 함부로 조회할 권한이 없습니다. 세무조사라는 명분이 있어야만 조회가 가능합니다. 조사 권한이 있어야 비로소 계좌를 들여다볼 수 있어요. 반면 현금은 어떨까요? 전혀 다릅니다. 현금 거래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현금은 출처를 알기 어렵고 불법 자금이나 탈세 수단으로 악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에 보이스피싱으로 인해 더욱 모니터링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의사항과 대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현금 거래해야 한다면 이럴 때는 은행을 분산하세요. A은행에 팔백만 원, B은행에 구백만 원 이렇게 나누면 각 은행 기준으로는 일천만 원이 안 되거든요. 게다가 은행끼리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지는 않으니까요. 다만 이것도 임시방편일 뿐이에요. 이런 방법으로 지속적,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의심거래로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사전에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큰 돈이 필요할 때는 미리 계획을 세우세요. 왜 현금이 필요한지, 어디에 쓸 건지 명확히 하세요. 세 번째 방법은 증빙 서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부동산 거래, 차량 구입 등 정당한 목적이 있다면 관련 서류를 준비하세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국세청에서 연락이 올 때 대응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당황하지 마세요. 현금 거래 자체가 불법은 아닙니다. 불법 자금이나 탈세 등이 아닌 정당한 거래라면 떳떳하게 설명하면 됩니다. 두 번째, 차분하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시면 됩니다. 거래 목적, 자금 출처를 사실 기반하여 정확히 설명하세요. 이때 거짓말하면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세 번째 방법, 전문가에게 도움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복잡한 상황이면 세무사에게 상담받으세요. 혼자 해결하려다 오히려 곤란해질 수 있어요. 무엇보다 예방이 최선입니다. 가능한 계좌이체를 활용하세요. 수표나 자기앞 수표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기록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모든 거래 내역을 잘 보관하세요. 메모를 해두시는 것은 필수입니다. 사진으로 찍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정기적인 정리 또한 필요합니다. 일 년에 한 번씩은 재정 상황을 정리하세요. 설명하기 어려운 돈의 흐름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자, 그렇다면 이젠 누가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무조사는 주로 세 그룹이 받습니다. 첫 번째, 개인 사업자입니다. 매출에 비해서 소득이 너무 적거나 업종 평균과 차이가 큰 경우예요. 올해는 자영업 경기가 어려워서 크게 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고액 자산 취득자입니다. 신고소득에 비해 비싼 부동산을 산 사람들이 대상이 됩니다. 세 번째, 상속세 대상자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상속 재산이 많은 경우가 해당됩니다. 그럼 이런 조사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 국세청은 이천십 년부터 피씨아이라는 소득과 지출에 관련된 분석 시스템을 개발하여 업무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의 소득과 자산을 실시간으로 비교 분석하여 개인의 소비 지출이 그가 세무서에 신고한 소득을 초과할 경우 이를 적출해 세금을 부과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김 씨가 작년에 소득 팔천만 원을 신고했는데 올해 십오억 원 아파트를 샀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 사람은 바로 세무조사 대상이 됩니다. 더 무서운 건 가족 연계 조사예요. 자녀가 고액 부동산을 사면 부모까지 같이 조사받을 수 있어요. 증여받은 것 아니냐는 의심 때문이죠. 나이가 젊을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이십 대 직장인이 예금 오억 원을 갖고 있다면 구십구 퍼센트 조사받습니다. 실제로 이십구 세 회사원이 예금 사억 원으로 아파트를 샀는데 조사받은 사례가 있어요. 이십 대가 어떻게 사억을 모았냐는 거죠. 나이가 어릴수록 자금 출처에 대한 의심을 더 많이 받아요. 통계상 자금 출처 조사의 칠십 퍼센트가 사십 세 미만이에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부동산 살 때는 대출을 최대한 많이 받으세요. 대출은 자금 출처가 명확하니까 의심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는 자녀들이 집을 구입할 때 도와주고 싶으시죠? 부모님이 자녀를 도와주실 때 가장 좋은 방법들을 알려드릴까요? 첫 번째, 적절한 증여 신고입니다. 증여세 이십 퍼센트가 부담스럽더라도 일부는 신고하세요. 국세청 시스템에 합법적으로 받았다는 기록이 남거든요. 차용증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부모님께 돈을 빌리는 형태로 하는 거예요. 다만 소득 수준에 맞아야 해요. 연봉 오천만 원이면 최대 이억 오천만 원 정도가 적당합니다. 두 번째, 무이자 차용과 원금 분할 상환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세법상 이억 원까지는 무이자로 빌려도 증여세가 안 나옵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께 이억 원을 무이자로 빌리고 매월 일정 금액씩 원금을 갚겠다고 차용증을 쓰세요. 그러면 부모님도 이자 소득세 안 내고 자녀도 증여세 안 내고 국세청도 문제 삼지 않아요. 결국 해법은 투명한 자산 관리가 답입니다.
여러분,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은 간단해요. 첫째, 현금 거래는 최대한 피하고 어쩔 수 없으면 하루 팔백만 원 이하로 하세요. 둘째, 부동산 살 때는 은행 대출을 적극 활용하세요. 셋째, 부모님 도움은 차용증이나 증여신고로 투명하게 처리하세요. 넷째, 소득 수준에 맞는 자산을 취득하세요. 오월부터 세무공무원 성과급제가 본격 시행되면서 세무조사가 훨씬 까다로워집니다. 세무공무원이 세금을 추징하면 포상금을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추징세액의 십 퍼센트, 연간 최대 이천만 원까지 포상받을 수 있어요. 이외에도 최근 몇 년간 세수가 부족해서 정부가 부족한 세수를 메꾸기 위해 세무조사를 확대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문가들을 말합니다. 설마 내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